친구들 안녕. 더빙스쿨의 준쌤이에요. 오늘 수업 시간에는 국어 일 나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오늘 수업도 즐겁게 해봅시다. 국어 교과서 백육십이 쪽, 백육십삼 쪽을 펴볼까요? 어떤 그림인가요? 구름 속을 여행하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구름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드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그럼 구름놀이의 그림을 살펴보며 함께 읽어봅시다. 구름놀이, 한태희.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깡충, 깡충. 아, 토끼야, 너였구나. 내가 언덕을 만들어 줄 테니 쉬었다 가렴. 폴짝, 폴짝. 토끼야, 왜 그렇게 도망가니? 좀 더 놀다 가렴. 어슬렁, 어슬렁. 아, 호랑이야, 너였구나. 토끼를 쫓아가면 안 돼. 나랑 같이 놀자. 어흥. 아이, 깜짝이야. 어, 모두 가버렸네.
그럼 솜사탕을 만들어야지. 커다랗고 새하얀 솜사탕. 나 혼자 다 먹을 거다. 아, 모두 다시 왔구나. 천천히 먹어. 솜사탕은 아주 아주 크니까. 읽어보니 어땠나요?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재료는 무엇인가요? 구름입니다. 이번에는 선생님께서 읽어주시는 구름놀이를 들으며 받침이 있는 글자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한 번 더 읽어줄게요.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깡충, 깡충. 아, 토끼야, 너였구나. 내가 언덕을 만들어 줄 테니 쉬었다 가렴. 폴짝, 폴짝. 토끼야, 왜 그렇게 도망가니? 좀 더 놀다가 가렴. 어슬렁, 어슬렁. 아, 호랑이야, 너였구나. 토끼를 쫓아가면 안 돼. 나랑 같이 놀자. 어흥. 아이, 깜짝이야. 어? 모두 가버렸네. 그럼 솜사탕을 만들어야지. 커다랗고 새하얀 솜사탕.
나 혼자 먹을 거다. 모두 다시 왔구나. 천천히 먹어. 솜사탕은 아주 아주 크니까. 구름놀이에서 찾은 받침이 있는 글자 가운데 받침이 니은인 낱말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뿐, 언, 만, 면, 안, 얀, 혼, 천, 은. 이번엔 국어 교과서 백육십육 쪽, 백육십칠 쪽을 펴주세요. 구름의 모양과 그 이름을 선으로 이어보세요. 다 그렸나요? 정답을 한번 볼까요? 혹시 토끼가 도망간 까닭은 무엇이었나요? 아, 호랑이 구름이 토끼를 쫓아갔기 때문입니다. 동물들은 와서 무엇을 했나요? 맞아요. 다 함께 솜사탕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받침이 있는 글자를 읽어볼까요? 깡충, 깡충, 폴짝, 폴짝, 어슬렁, 어슬렁, 어흥. 글자의 받침을 써보세요.
다 썼나요? 구름놀이 이야기를 여러분 혼자 읽을 수 있겠나요? 영상을 돌려보며 여러 번 연습해 봅시다. 친구들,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이번 시간에는 받침이 있는 글자를 소리내어 읽어보았습니다. 재미있는 구름놀이 이야기도 함께 읽어봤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그림책을 골라 받침이 있는 글자를 찾아보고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문을 외치면서 맞춰볼까요? 야, 난 할 수 있다. 그럼 안녕.